프랑스의 오케스트라인 레 디소낭스가 연주한 구스타프 말러의 교향곡 일 번입니다. 약간 낯설게 보이는 점이 있죠. 지휘자가 안 보입니다. 어디로 갔을까요? 이 악단엔 지휘자가 없습니다. 지휘자라는 존재가 원래부터 오케스트라에 꼭 있어야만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베토벤 시대만 해도 악단 앞에 건반악기가 있고 그 건반악기에 앉은 연주자가 화음을 넣으면서 고개를 까딱거리거나 종종 손을 흔들어서 합주를 이끌었다고 합니다. 바로크 시대에 이른바 연주마다 통주저음이 필요했던 그런 전통이 이어졌던 거죠. 건반악기 앞의 연주는 아니지만 이번에는 지휘자가 없는 어, 고전파 음악 연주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런던 모차르트 플레이어스가 연주하는 모차르트 교향곡 사십일 번 주피터 사악장입니다. 낭만주의 음악 초기에만 해도 지휘자가 꼭 필수적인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십구 세기 초중반 작곡가인 슈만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좋은 오케스트라는 곡이 시작할 때와 중간에 템포가 바뀔 때를 제외하면 특별히 지휘자가 필요하지 않다. 심지어 이십 세기까지 살았던 베르디의 오페라 대부분도 베르디 생전에는 지휘자 없이 공연됐다고 합니다.
십구 세기 중반부터 오케스트라의 규모가 커지고 편성이 복잡해지고 리듬의 자유성이 강조되면서 점점 지휘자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십 세기에도 지휘자 없는 오케스트라가 나왔습니다. 구소련에는 천구백이십이 년에서 천구백삼십이 년 사이 십 년 동안 페르심판스라는 지휘자 없는 오케스트라가 있었습니다. 페르심판스는, 어, 지휘자 없는 최초의 교향악단이라는 말의 줄임말이었죠. 이 악단이 오래가지 못한 것은 소련의 이념과도 관계가 있었습니다. 평등한 토론을 통해서 음악 작품의 해석을 결정한다는 페르심판스의 철학은 이른바 민주집중제를 표방했던 초기 소련에는 들어맞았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이십사 년에 스탈린이 집권하고 개인 우상화가 심해지면서 지도, 지도자가 없는 조직이란 것은 이제는 권장하거나 선전, 선전할 대상이 아니라, 어, 소련 당국의 눈총을 받는 그런 대상이 됐던 겁니다. 이천팔 년이 돼서는 러시아 음악가들이 이 페르, 페르심판스의 옛날 도전을 기려서, 어, 새로운 페르심판스를 만들었습니다. 이들은 요즘 오케스트라처럼 방원, 반원형으로, 어, 앉지 않고 옛날 페르심판스가 그랬던 것처럼 둥글게 모여 앉아서 서로를 보면서 연주합니다. 이번에 들으실 것은 새로운 페르심판스가 연주한 베토벤의 에그몬트 서곡입니다. 옛날에 페르심판스가 해산된 뒤에 한동안 잊혀진 듯 했던, 어, 지휘자 없는 오케스트라가 다시 각광을 받게 된 것은 천구백칠십이 년 미국 뉴욕의 오르페우스 챔버 오케스트라가 설립되면서였습니다. 이 악단은 먼저 각 악기 파트에서 리더를 뽑고 이 리더들이 먼저 자기들끼리 리허설을 하면서 작품에 대해서 논의를 합니다. 그런데 늘 한 리더만 리더가 되는 게 아니고 각 파트의 연주자들끼리 돌아가면서 리더를 맡게 됩니다. 이 악단은 명문 음반사인 도이체 그라모폰 소속으로 음반 칠십 장 이상을 내면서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수평적인 의사결정을 상징하는 이 오르페우스 리더십이란 말은 경영학의 교본으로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 오르페우스 챔버 오케스트라가 연주한 슈만 교향곡 이 번의 이 악장입니다. 오르페우스 챔버 오케스트라가 나온 뒤에도 어, 지휘자 없는 오케스트라들이, 오케스트라들이 또 나왔습니다. 이천사 년에는 이 영상의 서두에 소개해드린 레 디소낭스라는 악단이 등장했습니다. 프랑스 말로 불협화음이라는 뜻이니까 어, 재미있는 이름이죠. 이 악단도 지휘자 없이 연주, 연주가들이 대화를 통해서 음악적 해석을 탐구한다는 그런 모토를 표방했습니다. 이천칠 년에는 이탈리아의 포르미지라는 곳에 스피라 미라빌리스라는 악단이 등장했습니다. 수학자 베르누이가 찾아냈던 수학적 곡선, 이른바 놀라운 나선을 악단 이름으로 정했습니다. 이들이 특히 강조한 것은 리허설에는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은 지휘자가 주도하는 리허설이 단 한 번이나 두 번만 열린 뒤에 악단이 바로 무대에 올라야 하는 그런 관행에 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함께 배우기 위해서 리허설을 하고 단원들 사이에 먼저 작품에 대한 해석을 구축한다. 그 다음에야 청중과 작품을 공유할 수 있다고 우리는 믿는다. 이 스피라 미라빌리스가 연주한 슈만 교향곡 일 번 봄의 연습 장면과 실제 연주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이 악단은 연주에 앞서서 슈만이 이 곡에 영감을 받았던 독일 시인 괴트게의 시를 곡, 서, 곡 서두에 선율에 붙여서 노래를 먼저 해보고 어, 그렇게 얻은 느낌을 연주에 담아내려고 합니다.
Okay, let's play until here.
이런 지휘자 없는 악단들은 연주자들이 충분히 생각을 거치고 토론해서 그 연주에 반영하고 서로 예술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아무래도 규모가 크거나 복잡한 곡은 연주하기 어렵다는 한계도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의 서두에 소-, 소개한 레 디소낭스의 말러 교향곡 같은 경우는 매우 예외적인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이런 지휘자 없는 악단들의 실험들이 계속되기 바랍니다. 예술적인 다양성은 그 시대를 풍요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되고, 어, 스피라 밀라비, 미라빌리스가 주장한 것처럼 불과 한두 번 악보를 들여다본 뒤에 공연에 임하는 악단들의 관행은 어딘가 음악 팬들이 보기에는 아쉽고 실망스럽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연주에 임하는 연주자들 모두가 곡을 해석하는 주체가 된다면 그런 당당함도, 어, 연주에 직-, 직간접적으로 반영될 수 있을 것이다. 아, 그렇게 믿어봅니다.